안녕하세요. 일상이다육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에요. 지금 열한 시가 훌쩍 넘은 시간인데 어, 집에 와서 지난 주말에 김장을 했잖아요. 친정 가서. 그래서 김장하고 지금 집에 오자마자 열한 시 넘었는데 물관수를 시커냈습니다. 아, 물관수 하면서 영상을 살짝 찍기는 했는데 아유, 영상이 막 흔들리고 물 주랴 또, 어, 화면 쳐다보랴 이러니까 영상이 제대로 안 찍히는 것 같아서 그냥 물 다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 이렇게 찍어봅니다. 아이들이 며칠 안 본 새 얼마나 이뻐졌는지 들어와서 쳐다보면서 아주 저 혼자 그냥 감탄을 합니다. 이렇게 쳐다보면서 아, 너도 너무 이뻐졌다. 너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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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뻐졌다 이러면서 한참을 들여다봤습니다. 물관수를 지금 다 끝내고 여기는 코노, 리톱스 이렇게 모여있는 아이들인데 요 분갈이 새로 해준 아이들, 요거는 아직, 어, 활짝, 어, 쭈그러졌는데 곧 피어나지는 못했고, 요 아이랑 그리고 나머지는 심어놓고 요렇게 잘 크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꽃이 다 꽃몽우리를 맺고 있습니다. 꽃 필 때 꽃에다 물 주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냥 일 막 물 상면관수로 저 리톱스 저기에도 있는 아이들도 다 물 주고, 또 여기 요거 세계 지도금 요 아이 분갈이 한지 얼마 안 되는데 그냥 물 다 주었습니다. 여기는 그래도 제일 늦게 분갈이 한 게 한 일주일 정도 오 일 이상 지났으니까 일괄 물관수를 그냥 다 했습니다. 요거는, 어, 요 아이가 뭐죠? 아, 또 잊어버렸네. 저 아이 온슬로우, 온슬로우 신입이도 요렇게 있고, 로사로아 저 아이도 많이 빨개졌습니다. 치아와 금도 아래 칸에서 이렇게 놓고 아이들, 어, 모든 합식한 아이들도 잘 크고 있고, 아이들 아주 가을 햇살이 너무 좋습니다. 요, 요, 요 아이들 제가 합식했다고 보여드린 요 아이들도 보니까 이파리가 짱짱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들도 물관수 그냥 다 해주고, 여기도 요 아이도 다 물 그냥 듬뿍 주었습니다. 날이 오늘 바람도 너무 좋고 햇살이 좋아요. 그래서 저는, 어, 김장하고 오는 길에 또 하은 다육농장에를 들렸답니다. 그래서 그 지난번에 판매 영상 보니까 실루엣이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 실루엣도 한 두 아이 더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또 들렸었는데, 제 실루엣이 외두예요. 여기 한번 보시면 외두인데 요렇게 색감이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빨간 아이들 틈에 요, 요 아주 핑크에, 찐핑크에 요 연한 요 색이 옥빛이 너무 이뻐서 제가 아, 또 두 아이를 드렸지 않나요. 그래서 또 차에 실려 있는데 짝꿍이 또, 어, 뭐라고 하진 않지만 물관수 한다고 호수 빼주고 막 이래서 그냥, 어, 짝꿍 없을 때 요, 그거는 언박싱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차에 아직 실-, 실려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거 아이들 보여드리고 제가 저 뭐 샀는지 한번 언박싱 해서 보여드릴게요. 저 오늘 너무 이쁜 거 많이 샀습니다. 농장에 가도 알록이 달록이 얼마나 이쁜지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요. 실루엣이랑, 어, 한 두어 개만 더 사갖고 와야지 들여놓을 데도 없는데 이렇게, 어, 말은 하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가니까, 어, 그 쇼핑이 멈춰지지가 않더라고요. 요거 서브림인데, 아, 서브림이 요렇게 이쁘게 물드는 아이인지 몰랐습니다. 요렇게 요 아이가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있고, 또 아주, 음, 요즘은 안 이쁜 아이 찾기가 힘들어요. 다 이뻐서 다 이뻐지고, 요 핑크베라금 요 아이도 이쁘고, 요렇게 니스 빨갛게 물든 거 보세요. 아, 너무 이쁘고, 아이들이 요 달맞이도 이제 이뻐지기 시작했고, 너무 이뻐서 그냥 신입이 아이들을 자꾸자꾸 또 드리게 되더라고요. 욕심이 자꾸 납니다. 요 아이도 드리면 그렇게 이뻐지겠지 그 생각에. 요 피치스 앤 크림도 여기에 하나에 심어 놓은 게 요렇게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여기 제타에 여기 제가, 어, 새로 들여서 분갈이 싹 새로 다 해준 아이들인데, 이 아이들도 오늘 그냥 물 실컷 먹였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물 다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, 어, 좀 이따 이제 그 에어건 갔다가 물도 한번 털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이 아이가, 아, 크림, 크림선? 크림선 요 아이도 이렇게 햇빛 받아서 물보석을 요렇게 먹고 있고, 아, 글램핑크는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데 아주 보여드릴 때마다 또 보여드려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요 몽블랑 요 제가 너무 귀엽다고 그런 거 여기 아주 반짝반짝 요 보석을 물고 있습니다. 물보석을. 음, 아유 정말 너무 사랑스럽고, 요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에요. 그래서 요것도 드렸는데 뭐 금 아이들도 요즘은 그냥 다 같이 키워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물 줄 때 그냥 다 주었습니다. 어, 홍등도 뿌리 다 자르고 해서 심어놓은 아이인데 요 아이도 뿌리 활착 하는 것 같아서 그냥 다 일괄 물 주었고, 어, 작은 아이 하나하나가 너무 사랑스럽고 이쁩니다. 그래서 요즘은 아주 아이들 구경할 맛이 나고 너무 이뻐서 그냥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고 그러고 있습니다. 안 이쁜 아이 찾기가 힘들어요. 여름에는 이쁜 아이 찾기가 힘들어서 이쁜 아이만 골라서 몇 개 찾아보고 했는데 요즘은 다 이뻐져서 안 이쁜 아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다 비춰도 그냥 이쁩니다. 패러독스도 빨갛게 이제 물이 더 들어올 거고, 요 멜리오다스도 자구를 양쪽에서 이렇게 내서 삼두가 됐는데 너무 이쁩니다. 그리고 제가 어, 아우 요 아이도 레드 초콜릿 요 아이도 이쁘고 자도르도 이쁘고 음 누가 안 이쁜가요? 이렇게 합식한 아이들도 이렇게 물 먹고 지금 이렇게 빛나고 있습니다. 아주 음, 정말 화려한 색감으로 빛이 나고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요만큼 보여드리고 제가 또 어, 쇼핑해 온 아이들 가지고 와서 한번 얼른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하은 다육농장에서 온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어, 가지고 와서 신문지에 싸서 박스에 가져왔는데 이거 다 풀어놓고 지금 아이들을 꺼내고 있는데 요거부터 보여드리면 요 아이는 아, 브링클스 블루, 브링클스 블루 외두인데 요렇게 아주 짱짱하고 너무 이쁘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 오천 원 주고 제가 어, 실루엣 이뻐서 판매 방송 보고 실루엣이랑 몇 아이만 사야지 하고 갔다가 또 이렇게 어, 쇼핑을 했답니다. 요 아이는 브링클스 블루 오천 원 주고 산 아이고, 제가 저번에 가격을 잘 기억 못해서 이번에는 가격표를 이렇게 갖고 왔답니다. 그래서 이거 보면은 얼마짜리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보시면 엄청 큰, 이렇게 제 주먹이 요만한데 이 제 주먹보다 어, 더 큰 어, 요 아이 블루 드래곤인데 이 아이가 육천 원. 아니, 이 아이를 육천 원에 제가, 어, 골라놓고 가격표 잘 안 봐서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블루 드래곤을 육천 원에, 어, 계산이 됐네요. 그래서 너무 이 아이가 제가 블루 드래곤이 있었는데 여름에, 여름도 되기 전에 들어와서 분갈이 하고 금방 죽었어요. 그래서 미련이 남았었는데 이 아이 이제 여름 지났으니까 한번 멋지게 한번 키워보려고 이 아이 이렇게 큰 아이, 어, 화분도 한 십 센티미터는 넘는 것 같아요. 한 십이 센티미터 분 되는 것 같은데 요렇게 아이가 너무 큼지막한 아이가 블루 드래곤이 하나 왔습니다. 요거 내려놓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보여드릴 게 짠! 요 아이. <coughs> 아이고, 재채기가 지금 창밖에는 저 산에 단풍이 잔뜩, 그리고 낙엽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. 바람이 얼마나 센지 바람 소리가 쌩쌩 들립니다. 너무 좋아요. 하우스 안에는, 어, 햇빛은 뜨겁고 바람은 시원하고, 아, 이런 날이 계속됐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너무 이쁘잖아요. 그죠? 요 아이는 알로하인데 요 아이가 외두에 알로하가 어디 보자 팔천 원. 외두에 팔천 원인데 갔더니 이렇게 분지하는 아이가 세 아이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분지하는 아이로 제가 또 득템을 해서 왔답니다. 색깔이 너무 좋아요. 여름에는 농장에 가도 다 푸릇푸릇한 아이들이 있으니까 아, 이 아이가 얼마나 이뻐질까 생각을 안 하게 되는데, 어이구, 가을에 갔더니 이렇게 이 아이도 보실래요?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색깔이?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 금무지래요. 그래서 여기 살짝 살짝 금발이 있어서 아이 색이 요렇게 핑크핑크로 나오는 거라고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어, 요 아이는 분질 안 했지만 요 아이도 분질을 했고 요 아이도 분질을 해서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요 아이 골든 글로우 금무지, 아, 팔천 원. 와, 너무 이쁘지 않나요? 너무 저렴하게 너무 잘 샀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오늘 쇼핑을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멋있는 아이 있는데 짜잔, 요거 보이시나요? 요 아이 그 저기 뭐지? 허니제이.
허니제이예요. 허니제이인데 어, 여기 잎변이가 살짝살짝 이렇게 오고 있기는 한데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로제트도 여기 변이 와서 이렇게 갈라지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생기기는 했습니다. 그래도 너무 로제트가 반듯반듯하고 이 안에 보면 보이시나요? 어, 여기 보면 아주 새로운 아가들이 아주 따글따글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묵은 아이라 오, 정말 화분도 크고 이 아이 하나가 엄청 큰지 제 손바닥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잡아도 이렇게 잡힌답니다. <gasps> 너무 멋있어요. 이 아이는 만 사천 원. 어우, 정말 득템입니다. 너무 이뻐요. 여기 보세요. 저 아주 오늘 아, 득템했습니다. 계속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아, 제가 실루엣, 아, 뮤즐리 먼저 보여드릴까요? 짠, 뮤즐리. 어, 뮤즐리도 삼두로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도 제가 팔천 원으로 삼두짜리를 아주 짱짱하고 수형도 이쁜 아이를 팔천 원 주고 드렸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어, 이쁘게 요 아이 들어와 있고 뮤즐리. 그 다음에 또 뭐 실루엣만 가서 달랑 사갖고 오기는 너무 아쉽잖아요. 요새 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아서 요 아이는 언뜻 보시면 그 눈꽃젤리, 눈꽃젤리 같죠? 눈꽃젤리인데 그 다른 이름이 백설이래요. 그래서 사장님이 음, 눈꽃젤리나 백설이나 같은 저기 다육이라 그래서 들여왔는데 어, 각진 얼굴하며 쌍두로 어, 외두도 있고 한데 이 아이는 오천 원씩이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렇게 쌍두로 가져왔답니다. 하나의 반듯하게 키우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또 외두보단 쌍두 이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요 백설이래요. 오천 원 주고 이것도 득템했습니다. 요 옆에다 내려놓을까. 그 다음에 아, 요 아이, 요 아이도 보여드릴까요? 요 아이는 블랙 슈가래요. 블랙 슈가. 요 삼두로 돼 있는데 외두, 외두짜리 갖고 올까, 반듯한 외두가 이쁠까, 요런 삼두가 이쁠까 하다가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삼두도 있는데 이왕이면 삼두. 그래서 요 아이도 요렇게 요, 요자를 들고 왔답니다. 블랙 슈가. 요 블랙 슈가는 삼천 원. 아구 정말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짱짱이 다져지고 요 로제트도 너무 이뻐요. 귀엽고. 그래서 요 아이 들어왔습니다. 그 다음 아 이것도 보여드려야지.
요 아이는 블러드, 블러드 젤리? 아, 블러드 젤리라는 아이래요. 근데 요 아이 어, 다져진 거 보니까 진짜 안에가 젤리젤리하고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 사장님이 블러드 젤리, 어, 이천 원에 왔네? 아니, 이천 원 말, 말이 안 되지 않나요? 응? 이천, 블러드 젤리를 이천 원 받으셨네. 너무 이쁩니다. 너무 이쁘죠? 아, 정말. 그래서 요 아이도 가져왔고, 그 다음에 요 아이. 저는 철화를 그닥 많이 좋아하진 않는데 거기 사장님이 아리엘 철화인데 요 아이를 육천 원에 주셨어요. 제가 지금 이제 흙을 털어서 요 사이사이 있는 하엽을 다 띄어서 이렇게 구멍이 뽕뽕 나도록 이렇게 하엽을 띄어놨는데, 와, 저는 어, 그리고 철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안 키울까 했는데 대품으로 큰 화분에 심어서 쌩얼이 터지면 너무 멋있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사진을 보여주는데 정말 제가 그만큼 키울 수는 물론 없겠지만 한번 욕심을 내보고 싶어서 큰 화분에다 한번 심어줘 보려고 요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. 어떤가요? 요렇게 아리엘 철화 색깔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. 그래서 요 아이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음, 여기 요 아이 퓨어러브. 근데 저는 사실 요 아이 레드벨벳인가 해서 하나 어, 담았는데, 어, 카트에 담았는데 요 아이가 퓨어러브래요. 이천 원, 이천 원짜리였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그래서 아, 그래, 이쁘니까 그냥 괜찮아 이러고 퓨어러브 저 쌍도 있는데 그 퓨어러브도 너무 이뻐요. 그, 그리고 이렇게 막 다져져서 이렇게 오므라진 모습이 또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 들고 왔습니다. 레드벨벳도 너무 이쁜데 제 레드벨벳은 이렇게 몇 개 있으니까 퓨어러브 이렇게 가져왔고, 하엽이, 하엽이 이게 묵은 아이라 장난이 아닙니다. 이 하엽이 밑으로 이렇게 보면, 여기 보면 아유 목대가 아우 저 밑에 아, 퓨어러브 좀 이따가 하고, 그 다음 제가 실루엣이 이뻐서 갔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실루엣을 이렇게 드렸는데, 오, 요렇게 두 개, 두 개. 요거는 외두, 요 아이는 삼두. 외두나 삼두나 그냥 가격이 똑같아서 저는 하나는 외두로 가져오고 크게 이쁘게 키워보고, 요거는 삼두로 갖고 와서 어, 저 요것도 삼두를 그냥 얼굴을 큰 왕 얼큰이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삼두 하나, 외두 하나. 아, 색깔이 너무 이뻐요. 근데 지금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부는지 카메라가 휘청휘청 거립니다.
바람소리 들리시나요? 저 밖에 은행나무가 있는데 은행나무 바람에 그 흔들리는 소리가 사그락사그락 너무 좋습니다. 가을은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. 밖에 나가서 어, 놀고 또 드라이브도 하고 싶은데 오늘 이 아이들 때문에 제가 어, 농장 갔다 오느냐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사장님이 아, 선물을 뭘 줄까요? 어, 라울 묵둥이 작은 아이 합식하는 걸 드릴까요? 아니면 샤몽을 드릴까요? 이러시길래 제가 얼른 샤몽 주세요. 저 샤몽 없잖아요. 그래서 그랬더니 어, 요 아이랑 요런 샤몽을 다섯 아이를 선물로 주셨어요. 요렇게 요거는 사장님이 키우신 거라서 어, 주실 수 있다고 그 선물로 주신다고. 그래서 이, 어, 다섯 아이를 어, 선물로 주시고 이렇게 다섯 아이를 주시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요 아이는 그 마법의 그 마법의 영양제 그 팥이잖아요. 근데 그 영양제에 요 아이 그 그물로 어, 저면하고 해서 키운 거라고, 이 아이는 아직 애기니까 조금 키운 다음에 분갈이 하라고 말씀까지 해주시면서 요 아이를 주셨답니다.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육두예요. 요렇게 요거 요, 요 아이 하나 잘라서 이 아이를 육두를 만들었으니 얼마나 대단했어요. 그죠? 그, 그 뭐지? 마법의 그 영양제가 정말 마법을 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 하나 주시고 요것도 다섯 개 합식하라고 샤몽 주셨는데 어, 색깔이 그리고 요 잎성이 동글동글하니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요렇게 다섯 개 모둠으로 합식할 거예요. 요렇게 요렇게. 그래서 요 아이 다섯 아이 주시고, 그래서 오늘도 가서 득템하고 또 즐겁게 쇼핑하고 그랬답니다. 음, 실루엣도 분갈이 얼른 해서 이쁘게 키우고 싶은데 이제 지난번 거 분갈이 다 끝내고 했더니 자리가 많지 않아요. 저희 하우스 보시다시피 그죠? 그래서 이제 자리 마련하고 그 다음에 분갈이는 천천히 할 생각입니다. 난방도 어차피 하우스니까 난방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난방도 하고 그러니까 좀 천천히 해도 뭐 얼진 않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들여오기는 했습니다. 뭐 어떻게 또 자리를 찾으면 자리는 또 생기겠죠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드렸는데 어떠신가요? 저 다육이 이쁜 거 들어오지 않았나요? 정말 음, 키우시느냐고 고생한 사장님, 아구 정말 너무 이쁘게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. <gasps> 이천 원짜리 퓨어러브도 너무 이쁘고요. 저, 어, 요 실루엣이 너무 사랑스러워서, 요 실루엣은 얼마였나? 이천 원. 이천 원에 주셨던 거네. 나 삼천 원인 줄 알았는데 요거 이천 원에 세상에. 아유, 물값도 안 나오는데 이렇게 너무 잘 키우신 거 아닌가요? 어, 정말 이렇게 해서 제가 붕, 음, 언박싱 마쳤고, 아이들 물 주고 나니까 너무 속이 시원합니다. 그래서 이제 물도 좀 털어줘야 되고, 에어건 갖고 내려와서 물 한번 털어주고 또 아이들하고 즐겁게 놀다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할 생각입니다. 오늘도 저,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 언박싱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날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, 어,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시고 또 오늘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